자, 이번에 위드원모터스 왔어요. 근데 여기도 이제 마스터 모델로 데이빗이라는 그 모델을 만들어서 시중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건 그렇죠. 밴 모델 맞아요. 밴 모델 맞고, 아, 내부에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. 외부적인 특징은 다 같아요. 여기 이제, 어, 창 두셨고요. 후면에도, 아, 요거는 이제 후방에 테일게이트 양쪽에 전부 다 창을 만들어서 이쪽이 아마 침실 공간 같은데, 어, 쾌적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려고 두 개 두신 것 같고, 좌측으로도 침실 공간 쪽에 전용 창을 이렇게 두셨네요. 저희가 내부에 들어왔는데 내부는 굉장히 말끔하네요. 말끔하게 무광, 무광 처리했어요. 유광이 아니라 무광으로 그냥 합판에다가 무광 합판을 써가지고 가구를 다 이렇게 마련하셨고요. 이, 이 이제 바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. 같은 소재로 전부 다 이렇게 일자형 테이블을 마련하셨네요. 이쪽에 이제 이거는 아, 고정형 테이블이긴 한데 여기에 이제 컵홀더도 같이 있고요. 이거 내려서 이제 이쪽 전체를 침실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. 이 위에 이제 햇기창이 있고요. 아, 이거는 뭐 큰, 뭐 일반 눈에 띄는 그런 특징들은 없는데 그냥 깔끔하고 간결한 맛은 있네요. 이번에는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 공간은 굉장히 말끔하네요. 욕조 타입으로 깊게 바닥을 좀 더 팠고요. 오른쪽으로는 코너가 아닌 일자형 전용 세면대를 두셨어요. 위쪽에는 전용, 어, 수납 공간이 있고, 마감도 굉장히 뭐 좋은 소재로 마감을 잘 하셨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옆쪽으로는, 자, 옆쪽으로는 주방인데요. 주방은 이 스테인리스로 상판을 삼았어요. 그리고 다른 곳보다는 주방이 넓게 뽑으셨네. 다른 데들은 주방이 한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주방을 그래도 비교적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까지, 팔백까지는 뽑아셔가지고 주방 편의성을 높인 게 좀 특징이긴 합니다. 그래서 주방에서 바로바로 출입구 옆으로 이렇게 음식을 나를 수 있는 그런 그 공간 구성 같이 했고, 투도어짜리 백 리터짜리 같고요. 냉장고 위쪽에는 전자레인지 이렇게 두셨습니다. 딱 보셨을 때 일반적인 그런 그 평면 레이아웃이어서 아, 재밌어, 뭐 매력 있어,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약한 그런 모델이 아닌가 싶긴 한데요. 이 모델은 다비드 모델이라고 해요. 저희 데이빗이라고 했는데 다비드 모델이고요. 요거는 부가세 포함해서 이제 이게 베이직 모델인데 오천삼백만 원 모델. 앞쪽에 보시는 게 이제 럭셔리 모델이에요. 럭셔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에서 보시면, 아, 여기는 이제, 아, 이게 편백으로 또 그 내부 마감을 하셨네요. 편백이라서 하여튼 냄새하고 포근한 그런 감성 부분들은 굉장히 좀 그 기본형보다는 훨씬 나은 그런 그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. 후방에는 넓게 뽑으셔가지고 이게 모기장, 방충망 같이 했고요. 내부 구성은 같습니다. 같고, 단 이제 그 요 마감 재질이 기본적인 그냥 코어 패널이었다고 한다면 여기는 원목으로 편백나무로 마감을 잘 말끔하게 하셔가지고요. 어, 저 앞쪽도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시죠.
예, 안쪽도 이렇게 보시면 주방, 그 다음에 화장실 한번 열어서 한번 볼까요? 화장실도 같은 구성이에요. 그래서 아주 깔끔하게, 아, 마감 참 잘하셨네. 이, 이 편백나무 참 마감 잘하셨네요. 가구 잘 짰다. 네. 어, 굉장히 좋네요. 요거는 어, 판매 가격은 오천구백만 원입니다. 다비드 모델 부가세 포함해서.